2026년형 KGM K10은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신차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KGM의 새로운 소형 SUV K10의 디자인, 성능, 기술 사양, 안전 기능, 연비까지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작지만 강력한 존재감을 지닌 K10은 도시형 라이프스타일에 최적화된 차량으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모델입니다. 우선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KGM K10은 미래지향적인 스타일을 강조한 전면부 그릴과 LED 주간주행 등으로 한눈에 들어오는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날렵한 보닛 라인과 공기역학을 고려한 실루엣은 차량 전체의 역동성과 세련미를 더하며 컴팩트한 차체에도 불구하고 존재감을 뚜렷이 드러냅니다. 후면부는 심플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이 살아있는 테일 램프 디자인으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17인치 알로이 휠은 도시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시각적으로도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내부 공간은 컴팩트 SUV답지 않게 넉넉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KGM K10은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디지털 계기판을 탑재해 운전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했으며 직관적인 터치스크린 UI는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기본으로 지원하며 음성 인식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운전 중에도 안전하게 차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선 충전 패드, USB 포트, 다양한 수납 공간 등 세심한 편의 사양도 함께 구성되어 있습니다. 파워트레인은 1.0L 3기통 터보 가솔린 엔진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고 출력 약 120마력과 최대 토크 18.5kgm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여기에 7단 듀얼 클러치 자동 변속기가 조합되어 부드럽고 민첩한 변속을 자랑합니다. 도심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하며 연비 역시 복합 기준으로 약 리터당 17km로 우수한 편입니다. 엔진 소음과 진동 억제 수준도 이전 모델에 비해 개선되어 조용하고 쾌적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KGM K10은 다양한 안전 기능도 탑재하고 있어 가족 단위의 운전자들에게도 안심감을 줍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 운전자 주의 경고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있으며 6에어백 시스템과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차 시에는 360도 around view 모니터와 후방 교차 충돌 경고 기능도 제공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안전하게 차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승차감은 유럽식 서스펜션 셋업을 기반으로 하여 안정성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조향 감각도 정교하며 고속 주행에서도 흔들림 없는 안정적인 코너링이 가능합니다. 운전의 재미를 느끼고 싶은 소비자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실용적인 측면에서도 K10은 강점을 보입니다. 트렁크 용량은 기본 400리터 수준으로 뒷좌석을 폴딩하면 더욱 넓은 적재 공간이 확보됩니다. 가족용 차량이나 주말 레저활동, 일상적인 통근 등 다양한 용도에 적합한 다재다능한 구조입니다.
특히 도심 환경에 최적화된 컴팩트한 차체는 좁은 골목이나 주차 공간에서도 기동성을 발휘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대를 살펴보면 2026년형 KGM K10은 경쟁 모델 대비 합리적인 가격에 다양한 첨단 사양을 기본으로 제공하여 가성비 측면에서도 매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초기 구매 비용은 물론 유지비까지 고려할 때 경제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KGM K10은 소형 SUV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준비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강력한 powertrain, 첨단 안전 사양과 편의 기능까지 어느 하나 부족함 없이 구성된 차량으로 일상 속에서 실용성과 스타일 모두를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CarMVP 채널이었습니다. 다양한 최신 차량 리뷰와 비교 영상, 출시 소식까지 자동차에 대한 모든 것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CarMVP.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